아, 씨발 새끼, 이 새끼였어? 야, 이 새끼야. 아. 자, 다음 체대 입시생의 삶. 그래도 뭔가 좀 타인의 삶은 그래도 발전적인 방향으로 가야지. 게임 폐인의 삶 이런 건 좀 아니거든. 아무튼 뭐 올려준 성의는 고맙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체대 입시생이고요. 19살 수능생이에요. 수험생이에요. 제가 예전에 미남미녀 콘테스트 할 때 빅파이 공개했었는데 기억할란가 모르겠어요. 제 빅파이 보고 형이 씨풍성 질렀을 때 너무 좋아서 두 발 뺐습니다. 7분 28초에 나온다고? 이 새끼 뭐야 이거. 아, 7분 28초? 다음 분 모셔볼게요. 아, 씨발 새끼, 이 새끼였어? 야, 이 새끼야. 아,
씨발 새끼 하지 마. 이런 거 하면 진짜 가만 안 둬요. 하지 마세요. 장난이라도 구역질 나요 진짜로.
아니 뭐야, 이 새끼였구만. 너무 좋아서 두 발 뺐다고. <laughs> 야, 씨발 잘못 걸렸다. 자, 아무튼 역시 타인의 삶 첫 장은 이렇게 천장을 보여주는 게 좋아. 눈 뜨면 보이는 풍경. 늦잠 잤네. 3시 52분에 일어났네. 뭐야? 오후 3시 52분 아니야? <clears throat> 아침에 알람 맞춰서 기상을 해. 알람이 산수를 해야 꺼지는 시스템인데 일어날 때마다 정말 곤욕이라고. 아, 오, 이런 시스템이 있어? 오, 되게 좋다 이거. 산수를 해야 된대. 근데 이거 산수라고 <laughs> 볼 수 없는 문제 아니야? 야, 이거는 <clears throat> 사실 좀 훈련 잘 받은 보더콜리 정도는 풀어줄 수 있는 문제 아닙니까? 예? 야, 씨발 개도 푸는 문제잖아 이거는. 어? 야, 산수 문제 적어도 곱셈 정도는 들어가줘야지. 이게 씨발 훈련 잘 된 보더콜리 정도는 <laughs> 걍 푸는 문제 아닙니까? 이게 뭔 산수야. 이거 푸는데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이 사스가 체대 입시생이란. 에? <clears throat> 자, 넘어갑시다. 아침에 알람에 맞춰서 기상을 해. 알람이 산수를 해야 꺼지는 시스템. 그렇게 힘들게 계산을 끝낸 후에 <laughs> 푸시업 100개를 해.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한 달 정도 하니까 지금 할만해. 어우, 몸 좋다. 몸 좋네.
그리고 뭐 방학이라 아침에는 수능 준비하러 도서관 가는데 중고나라에 올린 트레이닝복을 팔러 우체국에 갈라고 그래. 내가 좀 결벽증이라 옷에 얼룩만 살짝 묻어도 견디질 못하거든. 그 얼룩이 묻었으면은 그거 그냥 뭐 저 뭐야 슈퍼타이, 저 표백제 그 뭐냐, 옥시크린 그거 좀 살살 풀어가지고 하면은 금방 되는데 그거 얼룩덜룩한 거 조금 묻었다고 바로 옷을 팔아버려? 웃기는 놈이네. 아, 오줌 싸다 오줌 튀어서 파는 건데 눈치 못 챈 듯. 형 방송 보니까 인성이 형 닮아가는 것 같아. 뭔 개소리야 이 비용신 같은 새끼. 그냥 치킨 한두 마리 처먹으려고 저거 만 얼마에 갖다 파는 거면서 비용신 새끼 돈 부족해갖고 파는 거면서. 야, 그렇게 뭐 결벽증 있는 새끼가 <laughs> 씨발 집꼬라지는 왜 이런데? 어? 집에 사진의 옷들 중에서 옷을 좀 챙겨 입고 학원 갈 준비도 하고. 체대 준비생답게 운동복밖에 없다. 수건과 물통 챙기고, 수건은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다 보면은 걸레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색깔 있는 걸로 챙겨.
6974 유인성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코트형 방송 오랜만에 보네요.
네, 유인성님 고맙습니다. 학원에 도착했어. 우리 학원이 타 학원보다 상당히 넓어. 축구장과 농구장이 실내에 있어. 쉬는 시간이나 일찍 올 때마다 농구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 축구 실기도 준비하는데 리프팅이라고 쉽게 말해 공 많이 차는 거. 야, 체대에 들어갈 때는 요런 것도 보나 보다. 이거 있잖아, 제기차기. 이거 중학교 때부터 연습했던 영상인데 중학교 때 영상이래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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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어휴, 잘한다. 잘 봤다. 그렇게 질려버리는 운동 끝나고 배차 간격 20분 정도 되는 버스를 타는데 이거 놓치면 끝이라 정말 신경이 곤두서. 버스를 타고 원래 집으로 가는데 실기 테스트가 얼마 안 남아서 요즘 학교에서 내려서 운동도 해. 이건 또 다른 거. 턱걸이랑 평행운동.
모기가 많아가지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네.
야, 좀 짧은 느낌이다 너.
야, 온몸에다 힘을 빡 주고 저렇게 하나 보다. 저래야 더 운동이 더 잘 되나? 오, 복근의 모양이 <laughs> 족근이야, 족근? <laughs> 어? 엄마한테 이거 사진 보여줬더니 복근이 고추 모양 같다고 했다고. 집에 와서 파닥 시켜 먹고. 이렇게까지 내 하루의 일과야. 코트 형 정말 사랑합니다. 앞으로도 방송 꾸준히 해주세요. 잘 봤다. <laughs> 어머니 드립 무엇? <laughs> 어? 아, 잘 봤습니다. 아. 체대 입시생의 삶. 그리고.